어디서나 할 수 있는 5가지 간단한 운동. 어디서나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을 찾고 계십니까? 움직이고 체력 수준을 향상시키는데 도움이 되는 수많은 운동이 있지만 그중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는 최고의 운동 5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 바디웨이트 스쿼트. 맨몸 스쿼트는 어디서든 할 수 있는 훌륭한 운동입니다. 대퇴사두근, 둔근 및 햄스트링을 포함하여 한 번에 여러 근육 그룹을 작동시키는 복합 운동입니다. 맨몸 스쿼트를 하려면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서서 가슴을 펴고 허벅지가 지면과 평행이 될 때까지 몸을 내립니다. 그런 다음 시작 위치로 다시 밀어 올리십시오. 훌륭한 운동을 위해 하루 종일 여러 세트의 맨몸 스쿼트를 할 수 있습니다. 2. 플랭크. 플랭크는 코어 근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어디에서나 할 수 있는 훌륭한 운동입니다. 복근, 등, 어깨의 힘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플랭크를 하려면 푸시업 자세를 취하되 몸을 낮추는 대신 팔을 곧게 펴고 자세를 유지합니다. 몸을 똑바로 유지하고 코어 근육을 사용하십시오. 가능한 한 오랫동안 자세를 유지하고 여러 세트를 반복하십시오. 3. 런지. 런지는 어디서나 할 수 있는 훌륭한 운동입니다. 둔근, 대퇴사두근, 햄스트링뿐만 아니라 종아리와 코어에도 작용합니다. 런지를 하려면 한 발을 앞으로 내딛고 허벅지가 지면과 평행이 될 때까지 몸을 내립니다. 그런 다음 시작 위치로 다시 밀고 다른 다리로 반복하십시오. 훌륭한 운동을 위해 하루 종일 여러 세트의 런지를 할 수 있습니다. 4. 푸시업. 팔굽혀펴기는 어디에서나 할 수 있는 고전적인 운동입니다. 팔굽혀펴기는 가슴, 어깨, 삼두근 및 코어를 사용합니다. 푸시업을 하려면 팔을 곧게 펴고 플랭크 자세를 취하세요. 가슴이 땅에 닿을 때까지 몸을 내린 다음 시작 위치로 다시 밀어 올립니다. 하루 종일 여러 세트의 팔굽혀 펴기를 수행하여 훌륭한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5. 점핑잭. 점핑잭은 심박수를 높이기 위해 어디에서나 할 수 있는 훌륭한 운동입니다. 그들은 몸 전체에 작용하며 혈액을 펌핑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점핑잭을 하려면 발을 모으고 팔을 옆구리에 두고 시작합니다. 그런 다음 팔을 머리 위로 올리면서 점프하고 다리를 벌리십시오. 시작 위치로 돌아가 여러 세트 반복합니다. 결론적으로 어디서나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이 많이 있습니다. 맨몸 스쿼트, 플랭크, 런지, 팔굽혀펴기, 점핑잭은 체력 수준을 향상시키기 위해 할 수 있는 많은 운동의 몇 가지 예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운동을 일상에 통합함으로써 훌륭한 운동을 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할 수 있을 것입니다.